안녕하십니까. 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2026학년도 의대 정원을 대학 자율에 맡기기로 한 가운데 의료개혁 후퇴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에 대해 의료개혁을 포기한 것이 아니다라며 의대 교육 정상화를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일부 대학에서 의대생들에게 휴학을 강요한 정황을 확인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정부는 의대 교육 정상화가 최우선 과제라며 2026학년도 의대 정원 조정을 대학 자율에 맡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번 조치가 의료개혁의 후퇴가 아니라며 의대생들이 하루빨리 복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정부는 학사 유연화 조치는 더 이상 없을 것이라며 의료계도 후배들의 복귀를 적극 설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일부 의대 학생회가 신입생들에게 실명투표를 강요하거나 단체 행동을 압박한 정황을 확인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교육부는 학습권을 침해하는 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방침이며 추가적인 신고 접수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암검진에 참여하는 국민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 국민 10명 중 7명은 정부 권고에 따라 암 검진을 받았는데요. 위암 검진 수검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국립암센터가 암 진단을 받지 않은 남녀 표본 4,500명을 대상으로 지난해 6대 암검진 수검률 및 행태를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 국민의 암검진 권고안 이행 수검률은 70.2%로 전년보다 3.8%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위암 검진 수검률이 77.4%로 가장 높았고 대장암 74.4%, 유방암 70.6%, 자궁경부암 62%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암 검진 대상자 중 43.4%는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17.4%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16.7%는 검사 과정이 힘들어서 검진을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암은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정기 검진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국민의 적극적인 검진 참여가 암 조기 발견과 생존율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며 국가 암검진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국민들의 암 검진 참여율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가운데 특히 대장암 검진 수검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대장내시경 검사를 국가 검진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대장내시경 시범사업의 영향으로 대장암 검진 수검률이 전년도보다 4.4%포인트 상승한 74.4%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국립암센터는 대장내시경 검사에 대한 선호도가 66.2%로 현재 지원되는 분변 잠혈 검사보다 2배가량 높은 점을 고려해 대장내시경 검사의 국가검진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암 검진을 통해 조기에 암을 발견하는 사례가 늘면서 생존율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5년간 암 환자의 5년 상대 생존율은 72.9%로 20년 전보다 18.7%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립암센터는 암검진에 대한 인식 개선과 함께 대장내시경 검사의 국가검진 도입을 통해 조기 진단과 치료율을 더욱 높이겠다는 방침입니다. 1형 당뇨병 환자의 자살 위험이 암 환자보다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치료 과정의 어려움과 심리적 부담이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삼성 서울병원 연구팀이 2006년부터 2020년까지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를 활용해 19세 이상 1형 당뇨병 및 암 환자 각각 4만 5천여 명, 일반 인구 22만 9천여 명을 대상으로 극단적 선택 위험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극단적 선택으로 사망하거나 자살 시도로 입원한 사람은 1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10만 인년당 252.89건으로 나타났는데요. 10만 인년은 환자 10만 명을 1년간 관찰했을 때를 기준으로 한 단위로 암 환자에서는 141.44건, 일반인에서는 129.6건으로 집계돼 1형 당뇨 환자의 자살 위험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환자들이 겪는 일상적 불편과 완치가 불가능한 상황 등이 이 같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구를 주도한 김재현 교수는 1형 당뇨병 환자들이 심리적 고통 속에서 절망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며 환자들이 희망을 잃고 자포자기하는 현실이 안타깝다. 제도적 지원을 통해 이들의 삶을 적극적으로 도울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만 청소년이 늘면서 건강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초중고등학생 6명 중 1명이 비만이고 이들 중 20%는 당뇨 전 단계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조기 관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건강보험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2023년 아동 청소년의 비만 유병률은 영유아 8.3%, 학생 16.7%입니다. 영유아는 12명 중 1명, 초중고 학생은 6명 중 1명꼴로 비만인 셈인데요. 연구팀은 혈액검사를 통해 당뇨, 고혈압 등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에 대해서도 파악한 결과 비만 학생의 20.2%는 당뇨병 전 단계, 이미 당뇨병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는 비만 학생도 1.1%였습니다. 또한 6.5%는 고혈압이 의심됐으며 고혈압 전 단계 16.4%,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군도 39.1%에 달했는데요. 비만 학생의 50.5%는 대사증후군 위험 요인을 1개 이상 보유한 것으로 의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비만한 아이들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다양한 합병증 위험이 커진다며 최근에는 이런 질환이 성인이 되기 전인 청소년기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에서 홍역이 유행하는 가운데 우리나라에서도 감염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여행을 다녀온 후 확진된 사례가 많아 방역당국이 예방접종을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국내 홍역 환자는 지난해 49명, 올해는 16명으로 모두 해외여행을 다녀왔거나 국내에서 환자와 접촉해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난해 12월부터 지난 6일까지 발생한 홍역 환자 18명 중 13명은 베트남 방문자였으며 이들 대부분이 백신을 접종하지 않았거나 접종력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질병관리청은 해외여행 전 예방접종을 하고 여행 후 발열, 발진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진료를 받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홍역은 전염성이 높은 호흡기 감염병으로 기침, 재채기로 공기 중 전파됩니다. 면역이 없는 사람이 환자와 접촉하면 90% 이상 감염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행히 백신을 2차까지 접종하면 최대 97% 예방 가능합니다. 이번 겨울 한파 일수는 4.3일로 3.2일이었던 작년보다 늘었고요. 평균 최저기온도 영하 4.4도로 더 낮아서 올겨울은 지난해보다 더 시렸는데요. 추위가 원인이 되는 한랭 질환자는 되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전국 응급실에 신고된 한랭 질환자는 총 334명, 사망자는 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환자 수 기준으로는 16.5%, 사망자 수 기준으로는 33% 각각 감소한 수치인데요. 한랭 질환자 증상 가운데 저체온증이 80.2%로 가장 많았고 사망자 8명도 87.5%가 저체온증이 사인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이 69.8%, 여성 30.2%로 남성이 2.3배, 연령대로는 65세 이상이 54.8%로 가장 많았는데요. 특히 80세 이상 고령층이 전체 환자의 30.8%, 사망자의 75%를 차지해 고령층일수록 한랭질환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질병청은 노년층의 일상생활 속 한랭질환 예방의 중요성이 확인됐다며 한랭질환의 발생 시간이 6시부터 9시에 20.1%, 9시부터 12시에 16.8% 순으로 나타난 만큼 밤사이 낮아진 온도가 한랭질환에 영향이 될 수 있는 점에서 오전 시간 활동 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네, 이번에 만나뵐 주인공은요. 이대 뇌혈관병원 뇌경색센터의 센터장, 신경과 박무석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앞에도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 서울병원 뇌혈관 센터장을 맡고 있는 박무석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교수님, 아까 제가 들어올 때도 뵀지만요.
네.
이 미소가 참 선하고 멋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닙니다.
너무 선하셔서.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경과 교수님이자 뇌경색센터의 센터장으로 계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뇌경색센터에는 어떤 환자들이 주로 내원하고 또 그 환자들이 어떤 치료를 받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뇌경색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뇌혈관 질환이다 보니까요.
네.
그러니까 뇌혈관에 이상이 생겨서 이제 뇌 손상을 받아서 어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주로 오시게 되고요. 이렇게 오시면 이제 뇌혈관이라든지 뇌 쪽에 대한 검사를 진행을 하고 이렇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약물이나 시술, 수술 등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저희가 앞서서 뇌출혈 센터 교수님도 만나 뵀었는데 뇌경색과 뇌출혈의 차이가 정확히 뭔지 일반인들은 모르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혹시 한번 설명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아까 말씀드렸던 뇌혈관 질환이라고 하면은 크게는 이제 뇌혈관이 터지거나 아니면 뇌혈관이 막히거나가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뇌혈관이 터져서 피가 혈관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제가 뇌출혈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고요. 뇌경색은 반대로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그러니까 혈관에서 뇌로 피를 못 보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뇌경색 센터를 찾아온 환자들의 회복을 위해서 또 센터장으로서 사명과 무게도 좀 굉장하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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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센터장으로서 감당하고 계신 하루 스케줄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뇌혈관 질환 환자분들은 뇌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래서 처음이 증상이 나쁘긴 하지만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면 다음날 그 다음날 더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가 괜찮은지를 보는 그 회진 시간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음, 교수님께서 주로 보고 계신 뇌경색 환자들을 포함해 전체 뇌졸중 환자들의 경우 전조 등 증상들이 있는 것으로 좀 알고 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면은 뇌졸중을 의심해 봐야 될까요?
네. 저희가 이제 한쪽으로 이상이 있으면 이를 많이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네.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이제 얘기하는 거는 FAST라고 해가지고요. 페이스, 얼굴, arm, 팔, 그다음에 스피치, 말이 좀 이상한 경우에는 바로 이제 병원을 내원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주로 이제 제가 외래 때나 강의 때 환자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침에 일어나면 걸어서 내 가족분들한테 웃으면서 인사를 해보세요라고 보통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치료를 하는 것도 좋지만요.
네.
이 뇌졸중의 발병이랑 재발에 대한 원인, 요인을 좀 알고 우리가 해마다 맞는 건강검진처럼 좀 잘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미리.
네. 네. 네, 저는 외래에서 주로 이제 5가지를 많이 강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술, 담배, 그러니까 금주, 금연을 꼭 강조를 드리고, 그다음에 대표적인 저희 질환이라고 하는 혈압, 당뇨, 고지혈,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관리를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네.
때문에 혹시 그 진단을 받았다면 약을 잘 드시는 거, 그다음에 건강검진을 통해서 진단이 가능한 병들이기 때문에 위험인자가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진료를 받는 것들을 이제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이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한 번 죽은 뇌조직이 다시 회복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응급 조치를 한 다음에 이 회복이 될 만한 치료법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그 뇌혈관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 회복이 어렵다라는 말이 맞는 거고요. 다만 이제 뇌혈관은 혈관이 딱 막혔을 때, 그러니까 완전히 죽은 부위와 이제 죽어가는 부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적절한 조치를 받지 않으면 처음 죽은 것 이상의 뇌가 죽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살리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되겠고요.
음,
거기에 있어서 이제 그러니까 환자분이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없어서 빨리 병원에 와서 그러니까 필요한 수액 치료라든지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되겠고요. 골든타임을 적용하는 거에 있어서는 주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4시간 반까지를 이제 보통 대중적으로 많이 잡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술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현재는 24시간까지도 이제 골든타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증상 발견한 다음에 빨리 오실수록 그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해당하는 치료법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후유증을 최소화하는 치료라고 한다면은 이제 환자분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 선택이 되겠습니다. 골든타임 내에 왔다고 한다면 이제 주사제를 빨리 투여하는 거가 이제 재개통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것들이 되겠고요. 만약에 시간이 늦었는데 무리하게 주사를 드린다던가 시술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에 따른 출혈 위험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은 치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뇌졸중에 걸린 후에 치료를 마치고 또 퇴원을 했다고 하더라도 재발 비율이 꽤 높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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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 재발 비율은 평균적으로 얼마나 될까요?
네. 예, 환자분이 이제 나이라든지 우리나라는 아니겠지만 이제 인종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혈관 질환 위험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 근데 연구 보고에서는 적게는 4, 5%, 많게는 10%에서 20%까지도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요하는 병이 되겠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네.
사전에 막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요. 그렇지 못한 안타까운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최근 1년 동안 만난 응급 환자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언어 쪽 뇌 혈관이 막혀서 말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어라고 얘기만 하시고 가족도 못 알아보시고요.
음,
당연히 팔, 다리는 마비가 돼서 못 움직이신 분인데 다행히 보호자분께서 빨리 발견해서 오셔가지고요.
어,
음.
응급 약물 투여, 시술 진행한 다음에 이제 뇌 혈관을 재개통해서 피가 잘 가고 났더니 끝나고 나서 한 2시간 정도 지나고 났더니 환자분께서 말을 하시고 가족분을 알아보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
아쉬운 분은 이제 제 처방을 따라오지 않아서 문제가 생겼던 분들, 분명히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는 약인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뭐 옆집 아저씨, 뭐 이웃 사람들이 안 좋대요 하시면서 안 드시다가 어느 날 응급실에 봤더니 뇌경색에 걸려서 오시는 분이 종종 있습니다. 그게 가장 안타깝죠. 좀 잘 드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생각이 되니까요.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뇌졸중 환자가 급증하는 만큼 알아두면 좋은 자가 진단법이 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자가진단을 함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편측으로 문제가 있는지를 보는 방법이기 때문에요. 실제로 뭐 가족분들 인사를 할 수 없다고 한다면 거울을 보고 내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울을 이 앞에 있다고 하시게 되면은 먼저 내 얼굴을 보고 이렇게 웃어보는 거예요. 양쪽 입꼬리를 올리고 웃었을 때 거울을 봤을 때 한쪽으로 비대칭이 되지 않는지가 있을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뭐 인사를 한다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저희가 하는 방법은 손을 올리는 겁니다. 올릴 때 손바닥을 위로 해서 올리고요. 그 다음에 눈으로 보고 있으면 이게 보정이 되기 때문에 눈을 한번 감아봅니다.
아,
그래서 마비가 있으신 분들은 손이 돌아가거나 떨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눈을 뜨거나 상대방이 나를 봤을 때 차이가 있다.
어,
이건 분명히 뇌 혈관 질환의 신호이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일단 병원에 빨리 와서 치료를 받고 재활을 한다.
그쵸. 네. 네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뇌혈관 질환. 우리가 예고 없이 찾아오는 병을 미리 모두 막을 수는 없겠지만요.
네. 네.
그래도 저희 일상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나 생활 습관 같은 게 있다면 좋을 텐데 좀 없을까요?
네. 네. 아, 네. 요게 뭐 별개로 생각하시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에 가장 이어지는 건데요.
네.
혹시 뭐 술을 하고 있다면 줄이실 것, 담배를 하고 있다면 금연을 하실 것, 그리고 혈압, 당뇨, 고지혈이라는 것 자체가 혈압을 높이고 당을 높이고 이제 지방이 많이 쌓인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음식을 드실 때 덜 짜게, 그다음에 덜 달게, 덜 기름지게 드시는
음, 네. 음, 네. 음,
음,
것과 이제 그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게 내가 적절한 운동을 해주시는 것, 그것들이 이제 예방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교수님께서 오늘 알려주신 방법으로 뇌혈관 질환 발병 환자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오늘 생명은 물론 후유증을 최소화해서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계신 박무석 교수님 만나봤는데요. 교수님, 신경과 의사가 되길 참 잘했다, 보람이 있다 느낄 때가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긍정적인 환자를 많이 보면은 이라고 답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치료를 하지 않았다면은 뭐 평생 누워서 가족분도 못 알아보고
네.
음, 음,
계셨을 수 있는 분을 제 치료로 인해서 다시 정상세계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런 환자들이 이제 외래로 내원하게 되면은 그게 가장 저한테는 뜻깊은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단 한 명의 환자도 허투루 보지 않는 철두철미한 모습과 환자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시는 박무석 교수님의 모습에서 진정한 이 시대의 명의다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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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경색이 생기고 뭐 뇌의 여러 가지 질환 때문에 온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의식 저하가 가장 흔하고요. 그러나 의식이 돌아오더라도 저랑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환자를 볼 때 내 처치가 환자분한테 잘 적용이 돼가지고 내일은 회진 때 나랑 눈을 마주쳤으면, 내일은 나랑 일상적인 사람들처럼 눈 마주치고 대화를 했으면 좋겠다. 제가 병동에 있을 때는 못 일어났던 분께서요, 외래 오실 때는 이제 부축 받긴 하지만 걸어서 들어오면은 그것만큼 <laughs> 좋은 건 없습니다.
여기 와서 박무석 교수 선생님 치료받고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네. 사랑합니다. <laughs>
아.